됐다. 이제 막 들어오시네.
그럼 탁재훈 씨한테 조금 좋은 얘기를 좀 해드릴까요?
아, 예, 예, 좋습니다.
어, 제가 탁재훈 씨, 네, 네, 네.
자, 지금부터 잠깐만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자, 재밌으라고, 재밌으라고 한 얘기죠.
<laughs>
재밌으라고.
네, 네.
자, 자, 그러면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어, 탁재훈 씨가 제가 생년월일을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네. 어, 인터넷에 나와 있어요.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생이십니다.
네. 이십사 일, 이십사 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생년월일을 더해서 그 사람의 올해 카드를 한 장씩 뽑을 수가 있는데요.
네. 네.
피타고라스의 수비학에 의해서 올해 탁재훈 씨의 카드는 영 번 풀 카드예요.
네.
이게 바보 카드인데요. 바보.
바보 카드요?
예.
어, 뭐.
그러니까 바보처럼 빈손으로 시작하는 카드입니다.
네?
새로운 여행을 떠나는 카드예요. 지금 보...
근데, 근데 제가 빈손 된 건 어떻게 하세요?
어, 이 카드가 올해 빈손 카드가 직접 나오신 거예요.
어, 어, 어.
진짜로. 생년월일을 더했더니. 지금 보시면 누더기 옷에 빈 보따리 갖고 있잖아요.
아. 이게 누더기 옷이에요?
굉장히 누더기 옷.
아, 아, 어, 어.
네, 빈 보따리.
그리고, 그리고 벼랑 끝에 서 있네요?
바보. 예.
그리고 밑에는 막 파도가 치고?
네. 이게 그래서 앞길 모르지만 여행을 떠나는 카드입니다.
어. 어.
그 새 출발 카드예요.
아, 이제, 이제.
새 출발.
아니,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된, 된다, 된다는 거야?
그렇게 될 거다. 그렇게 된다. 예, 올해 그렇게 된다.
그렇게?
근데 제가 네, 좋은 카드를 하나, 내년 카드를 제가 생년월일 더했더니 아까 나왔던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어, 빈손으로 떠난다고, 여행을? 어. 아, 내년에?
교황은 예, 종교적인 선지자잖아요.
예. 예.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끌어내는 카드거든요.
어? 예.
그래서 만약에 내년에 코너를 하신다면, 프로그램 하신다면 공익성이 있는 코너를 하시면 이미지 쇄신에도 굉장히 좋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자리를 완전히 매지, 다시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공익성이라는 건 어떤 거죠?
뭐 그 전에 옛날에 했었던 어떤 그 아프리카 가서 이렇게 집 지어주시고 그런 거 하셨잖아요.
아, 우물, 예, 우물 파고 그런 거.
예, 그런 식의 어떤 공익성이 있는 프로그램을 하시면은 내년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걸 하라고? 네. 아, 그래요?
네.
어, 어쨌든 뭐 저에 대해서 얘기 좀 들어봤고.